사람의 뇌는 부위에 따라 기능이 다릅니다. 뇌의 앞쪽, 전두엽은 주로 보고 듣는 걸 해석하는 인지 기능을 담당하고 뇌의 위쪽, 두정엽은 계산을 담당합니다. 그래서 뇌의 전두엽과 두정엽이 발달하면 지능도 높을 거라는 게 그동안 학계의 일반적인 견해였습니다. 그런데 이와는 다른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조동찬 의학 전문 기자입니다.
두 여학생에게 어려운 단어 10개를 불러주고 외운 만큼 써보게 했습니다. 황유정 학생이 좀 더 빠르고 정확했습니다. 이번엔 그림 맞히기 테스트. 곽유빈 학생이 조금 더 빨랐습니다. 상대적으로 전두엽이 발달한 황유정 학생은 암기 능력이 좋았고 두정엽이 발달한 곽유빈 학생은 계산과 공간지각 능력이 더 좋았던 겁니다. 지금까지는 이처럼 지능 측정을 전두엽이나 두정엽의 능력을 테스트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.
이제 K-WAIS라는 이제 한국판 지능 검사 중에 이제 공간 능력을 평가하는.
하지만 서울대 권준수 교수팀의 연구 결과 새로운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전두엽, 두정엽처럼 암기나 계산, 사물을 구별하는 뇌 부위가 크게 발달한 사람보다 뇌의 여러 영역을 골고루 사용하도록 연결신경망이 발달한 사람의 지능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그런 모든 영역들이 같이 유기적으로 어떤 네트워크를 이뤄서 지능과 관련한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했습니다.
캐나다 맥길대학 연구에서 나이가 들수록 뇌 크기는 줄어들지만 연결신경망은 더 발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나이가 든다 해서 꼭 지능이 떨어진다고 볼 수 없는 이유입니다. SBS 조동찬입니다.